일터소명 묵상, 고린도후서, 사람을 세워주는 세 가지 방법. 한 랍비가 농부들의 대화를 통해 사랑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그 농부는 다른 농부들과 함께 술집에서 말없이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농부는 이웃에 사는 농부에게 말했습니다. 자네 나에게 관심이 있나 없나? 나를 사랑하는가? 질문을 받은 이웃의 농부가 대답했습니다. 아, 물론 나는 자네를 무척이나 사랑하지. 그러자 그 농부는 말했습니다. 자네가 나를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내 마음의 고통을 모르지 않나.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나의 이 아픔을 알 텐데 말이야. 사랑한다고 했던 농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진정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 사람의 고통까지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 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함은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일터에서 사람을 세우는 첫 번째 방법은 넘치는 사랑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그를 반대하던 교인들 때문에 당장 고린도로 갔다면 감정이 더욱 악화되었을 것이라고 썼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많은 눈물로 편지를 쓴 것은 그들을 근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넘치는 사랑을 알게 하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배려와 사랑으로 우리도 일터에서 사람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일터에서 사람을 세우는 두 번째 방법은 용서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을 반대하여 바울을 근심하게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더라도 바울은 그들을 더 이상 책벌하지 말고 용서하고 위로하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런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너무 많은 근심을 하여 결국 낙담하여 영영 회복되지 못할 것을 염려했습니다. 결국 잘못을 처벌하지 않고 용서한다는 뜻인데 이렇게 용서해 주는 것 또한 사람을 세우는 방법입니다. 일터에서 사람을 세우는 세 번째 방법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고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향기를 드러내는 것이란 복음 전도를 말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냄새 혹은 향기는 승전한 로마군이 개선행렬에서 피우는 향인데 사람들이 도취되어 환호하는 강력한 향기를 말합니다. 우리도 일터에서 이런 크리스천의 향기로 사람들을 세우고 복음을 전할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제가 일터에서 사람들을 세우는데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잘 점검하겠습니다. 넘치는 사랑과 용서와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착한 일을 통해 사람들에게 빛이고 소금인 저의 정체를 분명하게 드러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으로 사람들을 세우게 도와주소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의 고민과 고통에 예민하게 반응해야 하겠습니다. 용서로 사람들을 세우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어 복음으로 사람을 세우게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